주어 동사라는 2번 파트로 넘어와 볼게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주어랑 동사가 있어야만 문장이 구성이 된다고 했죠. 아까 앞에서 얘기를 했지만 주어라는 건 행동의 주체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할 때는 뭐뭐는 뭐뭐가 이런 식의 표현이 오면 아, 얘가 주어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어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맨 처음에 등장을 하겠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요. Mom, Dad, 엄마가, 아빠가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해석을 해보면 엄마가 매일 쇼핑에 간다, 쇼핑을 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엄마가 라고 되겠고요. 두 번째는 아빠는 우리를 사랑하신다. 니까 뭐뭐는, 그래서 주어는 이렇게 앞에 등장하는 주체가 되는 걸 주어라고 하는 거죠. 동사는요, 이런 애들이 하는 상태, 동작을 의미해요. 그래서 뭐뭐 하다, 이다, 있다 이런 식의 표현인데요. 보면 1번은 바다는, 자, 얘가 주어가 되겠죠. 참, 주어는요, S라고 많이 표시를 하고요. subject라서 동사는 verb를 따서 V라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얘는 S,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바다는 깊다. 그래서 뭐뭐 하다라는 is가 동사가 되겠고요. 나는, 자, 아까 나는 좀 특이한 게 뭐였죠? 네, 늘 대문자로 써야 되는 거였죠. 얘는 뭐 물론 문장의 맨 첫 번째이기도 해요. 자, 나는 오렌지를 좋아한다. 이 like가 동사가 되겠죠. 좋아한다, 뭐뭐이다 이런 식의 표현이 동사가 되겠고요. 문장의 순서는 무조건 동사 주어 이러면 안 되고요. 주어 동사여야 돼요. 아, 물론 동사 주어로 시작해서 의문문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그건 뒤에 가서 배울게요. 우선은 주어와 동사가 기본적으로 순서대로 나와야 돼요. 아빠는 매일 아침 신문을 읽으신다. 아빠는 읽으신다. 이렇게 표현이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물고기는 수영한다. Fish swim. 이게 순서대로 주어 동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서 수식어의 순서가 나와 있죠. 여기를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수식어는 어디에 붙어야 될까요? 수식어는 주어도 아니고 동사도 아니잖아요. 얘네를 수식해 주는 건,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수식어 부사를 둘 수 있는데 어순은 장소, 방법, 시간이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부사, 즉 수식어가 나오는데 이 부사들 안에서도 장소, 방법, 시간 요렇게 순서대로 쓸 수가 있어요. 여기 한번 볼게요. 우리는 학교에 버스를 타고 간다. 그래서 장소 먼저, 방법, 그 다음 이렇게 나왔죠. 밑에도 볼게요. 우리는 usually go, 보통 간다. 침대에 일찍, 그러니까 일찍 잠이 든다라는 표현인데요. 이렇게 장소, 방법, 시간 요 순서대로 나와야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얘 밑에 걸 한번 볼게요. 리즈는 달린다, 학교로. 자, 학교로는 장소죠. 자, 근데 장소랑 everyday는 매일, 시간이잖아요. 자, 이렇게 장소 다음에 시간 쓰는 건 위에처럼 맞게 쓴 게 되는데요. 뒤를 이렇게 바꿔서 쓴다. everyday, 시간 먼저 쓰고 to school, 장소를 그 다음에 쓴다. 그러면 틀린 게 되는 거죠. 요것만 좀 주의해서 기억을 하세요. 저는 장방시라고 외우거든요. 장소, 방법, 시간. 그렇게 기억을 해두면 될 것 같아요.